확진자는 1,275명, 어제 이어 또다시 1,200명을 넘으면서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연일 최고의 확진자를 경신하는 코로나19, 이 망할 놈의 코로나 때문에 전국은 비상입니다. 정말 언제 종식이 되는지 아직 백신도 없는 상황에서 정말 마음이 아프네요. 수도권에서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 조치가 이뤄진 가운데 예정된 서울과 수원 콘서트는 무기한 연기를 결정했습니다. 이에 영탁은 팬들을 그리워하는 사진으로 또 한 번 팬심을 설레게 했습니다. 영탁은 소속사 밀락으로 공식 트위터를 통해 두 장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사진 속의 영탁은 공연장 관객석 의자에 앉아서 무대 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코발트 마스크로 얼굴을 가렸어도 영탁의 잘생김은 숨기지 못했습니다. 영탁은 무대를 바라보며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도 영탁은 잠시 뒤에 무대 위에서 영탁의 팬분들과 수많은 관객들을 맞이하며 멀리서 탑6를 보러 와주신 팬분들에게 많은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할 구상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청주 콘서트를 마지막으로 무기한 연기되는 기약 없는 시간들의 마음이 아팠을 수도 있습니다. 영탁은 내 사람들을 상징하는 코발트 마스크를 쓰면서까지 팬들을 많이 생각하는 듯 보였습니다. 또 다른 사진 한 장은 영탁이 한쪽 팔을 옆에 의자에 걸쳐 올리며 내 사람들이 와서 앉아주기를 바라는 듯 보였습니다. 게시물의 사진명으로는 오래오래 영탁 옆에서 함께해줄 내 사람들을 위해 비워둔 자리. 영탁은 진심으로 팬분들을 생각하며 함께해주는 내 사람들에게 감사의 표현을 하는 듯 보였습니다. 참으로 팬을 사랑하는 영탁의 마음은 대단합니다. 영탁은 게시글을 올리면서 콘서트 때 자신을 보러 온 팬분들의 고마움과 앞으로 언제 다시 재개될지 모르는 기약 없는 콘서트의 마음이 교차했을 듯합니다.
참 망할 놈의 코로나 때문에.
말고 진짜 이거 이때 막 함성으로 같이 막 떼창하면서 놀아야지 막 예술인 건데 이걸 못하네 참. 박수로 많이 쳐주세요. 박수로.
영탁은 청주 콘서트 마지막 날 길가를 걸으며 좋은 날 다시 만나요. 마지막 공연까지 안전하게 영탁과 함께 라는 글과 함께 마지막 콘서트에 대한 아쉬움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어서 하루빨리 전국민 면역이 되어서 미스터트롯 콘서트가 재개되어 마스크 없이 떼창으로 함성을 지르며 콘서트를 관람하는 날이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는 더욱 재미있고 활기찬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